그 한국 경제 돌파구는 <laughs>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돌파구는 정말 다 뜯어 고쳐야 돼요.
우리는 왜 이렇게 처질까요, 계속?
저는 이게 그냥 좀 구조적인 것 같아요. 산업적인 관점에서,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 정확하게 이천십일 년부터 우리나라 수출은 정체 국면에 들어갔습니다.
네.
그리고 산업별로 약간 로테이션은 됐지만 거의 수출이 박스권에 갇힌 시기가 이천십 년대부터 지금 십여 년간 상황이고요. 이유를 보니까 일단 중국 쪽에서 우리나라 시장 점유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고 어, 수출이 약했고요.
네.
이천십칠 년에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왔기 때문에 잠깐 착시 현상이 있었지만 십칠 년 이후에 일, 이 년간 일어난 슈퍼사이클을, 반도체 사이클을 제외하고 나면 우리나라 수출은 거의 정체 국면이었어요.
음.
그러면 최근에 뭐 대중수출, 중국이 안 좋으니까 대중수출이 줄었다. 오히려 미국의 대중수출은 늘었습니다. 올해.
네.
예, 대만도 오히려 중국의 시장 점유율이 올랐고요.
맞아요.
우리나라만 떨어졌거든요. 자동차 거의 안 팔리고 있고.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 수출 경쟁력의 문제가 일, 이 년간 지속된 게 아니라 거의 십여 년간 구조적으로 진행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어, 이 부분에서 산업 전환이 지금 우리나라는 안 일어나고 있다라고
음. 네. 하, 참.
생각을 합니다. 시장은 집단지성이기 때문에 왜 코스피가 이천팔 년 미국 금융위기 이후에 두 배 남짓밖에 안 오르고 나스닥은 왜 아홉 배 올랐을까요?
음. 음.
어, 나스닥은 지금 거품이 너무 껴있는 상태고 코스피는 형편없이 지금 외국인들이 다 내다 팔아서 나스닥의 한 사분의 일 정도의 퍼포먼스밖에 안 났다. 이렇게 우리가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다라는 게 수출의 펀더멘탈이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고 결국 cyclical에 의해서 반도체 사이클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주식시장의 사이클.
네.
그러니까 사실은 십여 년간 천 포인트에서 이천 포인트의 박스권이었잖아요.
아, 그러게요.
삼천을 살짝 터치했다가 지금 이천 포인트에서 거의 한 삼천 포인트에서 지금 박스권으로 살짝 level up 된 거 외에는 조금 빈약한 거죠.
아, 좀 안타까워요. 그 구조적인 문제에 대해서도 너무 공감이 다 가고 반도체나 자동차 쪽으로의 편중도 많이 돼 있는데 또 생각해보면 이쪽 분야로 우리 기업 경쟁력이 사실 떨어지는 건 아닌데 이게 구조적인 문제로 새로운 산업이 뭐 그렇게 크게 태동하지도 않고 이 차 전지가 많이 활약을 해준다지만 이게 우리나라 전체 수출을 끌고 갈 정도는 아니고 하다 보니까 아, 좀 이거 한계에 부딪힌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 우리나라 경제 성장도 당연히 좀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렇죠. 예. 예.
그 플로우로.
제, 제 생각에는 뭐 시간 관계상 길게 말씀드리기는 어렵겠지만 지금 현재 산업구조로는 우리나라 삼만 오천 불에서 오만 불 가기 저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유, 그러면 어떤 경제계 이제 원로라면 원로로서 우리나라 <laughs>
원로, 원로가 아니라 <laughs> 그냥 한 일개 마켓 이코노미스트로서
아니, 그 한국 경제 돌파구는 <laughs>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돌파구는 정말 다 뜯어 고쳐야 돼요. 혁신이라는 게 껍질을 벗겨낼 정도의 고통이잖아요.
네.
어, 그러니까 사실은 서울대 박상인 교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뭐 제가 책을 조금 봤었는데 일부 공감하는 부분은 지금 우리나라가 박정희 시대에 그동안 중후장대형 산업에서 대기업 중심으로 성장해 왔고 그렇게 수출 주도의 성장을 했던 부분들은 훌륭하지만 변신해야만 되는 그런 상황을 실기했다라는 거고요.
음.
어, 그게 이제 이제부터는 중소기업, 혁신기업, 또 각종 벤처와 유니콘 기업, 또 중소기업들의 생태계, 에, 그다음에 시장의 기능, 그 자본을 효율적으로 배분하는 이런 부분들이 총체적으로 지금 아직 그런 변화를 우리가, 어, 이끌어내지 못했기 때문에, 어, 거기에 산업구조가 머물고 있는 거죠.
네. 음. 네.
다행스럽게 반도체 자동차가 잘해줘서 그나마 지금 먹고 살고 있는 건데 그것만 갖고는 삼만 오천 불에서 오만 불로 jump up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음.
이제는 정말 바꿔야 되는 거고요. 고 이건희 회장님께서 얘기하셨던 배우자와, 어, 자식 빼고 다 바꿔라.
자식만 빼고
우리나라는 헌법 빼고 다 바꿔야 됩니다.
<laughs> 쉽지 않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반도체나 자동차를 제외하고 좀 돌파구가 될 수 있을 만한 먹거리나 산업군이 있다고 혹시 보세요? 아니면
지금 저는 뭐 섹터 전문가가 아니라서 그냥 뭐 시장을 서치하면서 아, 이게 이 친구들은 굉장히 잘하고 있구나, 이, 이 섹터는 잘하고 있구나, 이런 섹터가 있죠. 지금 일부 바이오, 그다음에 헬스케어, 미용기기, 어, 그다음에 K 컨텐츠 이런 것들은 독보적이잖아요.
음, 음, 네, 그렇죠.
예, 독보적인데 이거를 국가 전략 산업으로 더 밀어줘야 되거든요.
음,
어, 그 생태계를 만들어줘야 되는 거고, 그러려면 주식시장의 상장 제도도 바뀌어야 되고 조금 더 모험적인 기업들이 올라와 줘야 되는데, 지금은 정말 예를 들자면 누가 스티브 잡스가 될지 모르는 상태에서 누구라도 잘만 하면 스티브 잡스가 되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어, 이렇게 뭐 심사해서 대출을 하고 정부 자금을 주고 뭐 이럴 때, 어, 이걸 전통적인 방식으로 아, 이게 안 되고 저게 안 돼서 걸러내면, 어, 정말 그런 기업들은 아예 싹도 피우지 못하고 다 혁신 기업들이 성장할 수 없는 토대를 지금 만들어, 만, 그런 것과 똑같거든요.
그렇죠. 음,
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아예 개념을 바꿔야 돼요. 음. 개념을 바꿔서 누구도 스티브 잡스가 될 수 있고 그 진입과 퇴출이 자유롭게, 엄청나게 자유로운 그런 혁신적인 경제 시스템으로 바꿔나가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대기업이 큰 얼개를 만들고 그 사이사이를 짜임새 있는 혁신 중소기업들이 채워나가는 그런 산업구조가 돼야 우리나라 산업 경쟁력이 비로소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참 우리나라 경제 성장이 좀 지지부진하다 보니까 답답한 마음에 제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자꾸 질문을 드렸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 증시 정리해드린다고 해놓고 한국 경제에 나아갈 길에 대해서 <laughs> 저희가 <laughs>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얘기 한번 하면서 예, 슬슬 조금씩 이제 후반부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요. <laughs> 네. 네. 네.
일단 이천이십사 년 경제에서 그리고 증시에서 기대할 만한 포인트와 또 우려되는 포인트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요. 어떻게 좋은 거부터 할까요? 나쁜 거부터 할까요? <laughs>
네, 나쁜 거부터 할까요?
나쁜 거부터 할까요?
<laughs> 네, 좋은 걸로 끝내야 되니까.
<laughs> 네.
내년도는 전 세계가 경기 저는 위축 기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리고 조금 안타깝게도 앞서도 한국 경제 얘기를 많이 나눴지만 조금 선진국 경제, 특히 미국 경제는 덜 나빠질 가능성이 있는데요.
네.
나머지 신흥국 경제, 특히 중국, 또 중국의 수출 노출도가 높은, 비중이 높은 우리나라 경제는 생각한 것보다 조금 더 부진할 가능성.
중국도 여전히 안 좋게 보시는 거군요.
네, 중국도 저는 뭐 한 이, 삼 년간은 중국의 양적 성장은 어렵다.
아. 음.
아, 사 퍼센트대 성장이 불가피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네.
부양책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수출 경기도 그렇게 내년도에 반도체를 빼고는 예, 그렇게 활약할 섹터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반도체는 뭐 매크로는 좀 약해도 감산을 한 덕분에 내년도에 조금 좋을 수 있고, 이 부분이 이제 우리나라 코스피의 어쨌든 저점을 좀 더 무너지지 않게 받쳐주는 그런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어, 제일 큰 거는 뭐 첫 번째로 어쨌든 내년도 전 세계 경제가 미국도 올해 성장률 뭐 한 삼 퍼센트 가까운 성장률에서 내년도에는 일 점 오에서 한 일 점 칠, 팔 뭐 그 정도 낮은 성장률이 나올 것 같고요.
네.
중국도 올해 오 점 삼에서 내년도에는 뭐 한 사 점 삼 이렇게 좀 낮아질 것 같고, 어, 그리고 유가가 떨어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물가는 잡히겠지만 어, 기업들이 또 물가 안정에 따라서 명목 매출액이 계속 둔화되면 우리나라 경제는 조금 더, 더 가-, 가라앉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 같고요.
음. 음.
앞서도 이제 말씀 나눴듯이 조금 두 번째 내년도 증시 환경에서 부담스러운 부분은 시장 금리가 그렇게 생각보다는 많이 안 내려가거나 아니면 내려갔다가도 다시 올라가는, 에, 약간 우여곡절, 끝난 게 끝난 게 아닌 그런 그림, 에, 금리가 조금 어, 끈질기게 한 뭐 미국채 십 년물 기준으로 한 사 점 영 퍼센트에서 오락가락한 이제 그러한 양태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네.
그게 이제 주식시장의 퍼포먼스를 조금 제약하는, 주식시장이 조금 더 위로 슈팅해야 되는데 이제 계속 발목을 잡는 그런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좋은 쪽은 저는 미국 경제가 생각보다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전체적인 글로벌 금융 위험을 제어하는, 미국이 만약에 내년에 경기가 완전히 부러질 정도로 나빠지면 달러는 강세로 치솟고, 또 미국이 그 정도로 어려우면 다른 나라 경기는 오죽 어렵겠습니까?
그러겠죠. 네.
유로존을 비롯해서. 근데 그래도 미우나 고우나 미국 경제가 좀 연착륙해주는 덕분에 전 세계 경기가 좀 버티는 한 해가 될 것 같다.
음.
이제 그런 측면에서 좀 긍정적인 것 같고요. 또 제일 저는 주식시장의 가장 큰 우구는 연준보다는 기업 실적일 것 같아요.
아, 네.
에, 기업 실적이 좀 매크로 보는 사람들을 되게 당혹스럽게 하는 그러한 기업 실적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너무 좋아서요?
생각보다는 매크로의 결보다는 좋아서.
좋아서.
네.
음.
매크로는 뭐 예를 들어서 미국 경제 성장률이 올해 삼 퍼센트에서 뭐 일 점 오 퍼센트로 떨어지면 반토막이 떨어지잖아요.
네.
그럼 에스앤피 오백에 속해 있는 기업들이 그런 정도의 기울기 떨어진, 그리고 미스하느냐, 내년도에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십일 퍼센트 이피에스 그로스를 보는데 뭐 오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지느냐, 그렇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어, 코로나 이후에 특히나 혁신 성장 기업들이 훨씬 더 어닝 파워가 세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미국 기업들의 돈 버는 힘이 되게 더 좋아진 것 같고, 나쁜 말로는 약간 독과점적인 그런 상황이 더 굳어졌다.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뭐 혁신성장 기업뿐만 아니라 소비재 기업, 비투씨 기업들도 미국의 그런 기업들이 그렇게 이익이 안 무너진다면, 어, 이거는 주식시장 매크로는 조금 둔화돼서 물가와 금리가 조금 진정되고, 또 앞서도 말씀 나눴듯이 연준의 피벗도 좀 가까워지고 시간이 갈수록 그런 상태에서 기업 이익은 그렇게 안 무너진다?
네. 음.
그걸 다 조합해보면 주가 많이 안 빠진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긍정적일 것 같습니다.
음. 이것도 역시 그러면 혁신 성장 기업이라고 얘기를 해주셨지만 여전히 주인공은 뭐 지금 당장으로서 가장 가시적인 산업군은 에이아이나 반도체 쪽이겠네요. 그러면.
네, 바로 그런 올해 상반기처럼 그렇게 깔끔한 혁신성장 기업들의 일변도로 주식시장이 달려갈지는 조금 의문입니다.
아, 네.
왜냐하면 조금 이제 레벨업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투자자들은 좀 확인하고 싶어 하지 않겠습니까?
네. 음.
예, 진짜 실적이 찍히는지, 또 에이아이 쪽에서 뭔가 상업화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이런 부분들이 지금 초미의 관심사인데, 만약에 이제 내년 일 분기에 뚜껑을 열어보니까 에이아이 기업들이 실적이 여전히 스트롱하고 또 앞으로의 성장을 위한 어떤 상업화를 위한 그러한 발판을 이런 거대 기업들, 혁신 기업들이 잘 갖추고 있다라고 하면 뭐 내년 전체 혹은 뭐 후년까지도 이익을 앞당겨서 또 플레이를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예, 그런 측면에서 한 템포 쉬어서 저는 뭐 차분하게 봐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부터 연말 연초까지는 체력이 많이 드는 헤비한 종목보다는 단품 주식들이 조금 우리도 여기 있어요. <laughs> 우리도 성장주예요. <laughs> 이러면서 예.
<laughs> 네네.
아니면 뭐 밈 주식도 그냥 뭐 한번 뭐 그 고개를 또 뒤밀고, 네, 그리고 뭐 각종 뭐 성장 테마가 얼마나 많습니까?
뭐 로봇도 그랬었고 뭐 맞아요.
예, 이런 쪽에서 약간 우후죽순격으로 이렇게 분산되는, 네, 그런 시세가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기대를 <laughs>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걸 줘야 될지 싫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런 장세도 참 쉽지 않거든요.
아유, 더 어려워요.
이거 잘못 찍었다가는 그냥 계속 끌려다니고.
아, 반도체는 반도체, 에이아이면 에이아이, 이게 심플하죠.
맞아요.
이차 전지면 이차 전지.
맞아요.
이게 막 돌아다니면 그게 막 숨바꼭질 하다가 오히려 물립니다.
맞아요. 그냥 손실이 그냥 눈 깜짝할 사이에 예, 계속 적칭된다고 해야 되나?
예. 예, 예.
어, 그런 상황이니까 어쨌거나 약간 그런 장세가 펼쳐질 수도 있으니 여러분들도 좀 참고하시면서 전략적인 부분을 짜셨으면 좋겠고, 이천이십사 년 경제에 있어서 주요 포인트들, 우려되는 점이나 또 기대되는 점 정리를 해주셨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올 한 해 여전히 수고를 많이 하셨고 수고를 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도 아, 뭐 증시야 쉬었을 때가 없었던 것 같아서 수고를 하실 텐데, 우리 투자자분들에게 또 연말을 맞아서 좀 해주고 싶은 한국경제의 원로로서 <laughs> 해안을 한마디 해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laughs> 물론 그냥 일개 마켓 이코노미스트로서 그냥 요즘에 생각 드는 게 매크로는 조금 공부하시고 어, 섹터를 많이 공부해야 되겠다라는 저 자신부터 이렇게 생각을 많이 갖고 있고, 투자하는데 훨씬 더 이렇게 기술이 어느 쪽으로 발전되고 있고, 가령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 뭐 해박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무래도 들으면 들을수록 더 모르잖아요.
음,
<laughs> 예, 어렵고 우리가 뭐 그걸 디테일하게 알 수는 없지만 정말 앞으로 뜨는 기술이 무엇이고 어떤 기업들이 이걸 상업화해서 어닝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메커니즘을 갖고 있는지에 대한 산업적인 지식이 훨씬 더 중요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어차피 매크로는 뭐 어, 경제가 어떤 큰 위험이 뭐가 있지? 예, 그리고 경기는 한 육 개월 후에 어떤 모습일까? 이런 정도의 이제 감을 잡는 데 예, 좀 사용하시면 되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뭐 긴박하게 꼭 알아야 되는 것도 아니고 이제 공부를 평생 해나가시는 뭐 피비분들도 마찬가지고, 예, 좀 일반 투자자분들도 마찬가지시고요. 한 칠 대 삼으로 저는 기술 쪽, 산업 쪽, 기업 쪽에 공부를 더 많이 하시면 내년도에도 수익을 내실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저도 이제 그렇게 할 겁니다. 저는 뭐 에이아이 공부 요즘에 열심히 하고 있고요. 반도체 <laughs> 예, 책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음.
시대가 좀 바뀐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돈 버는 기업들이 어떤 기업인지를 아는 게 훨씬 더 매크로보다 더 중요한 시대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뭐 지지난주에 그 작고하신, 어, 버크셔 해서웨이의 부회장이시죠.
음.
예, 찰리 멍거, 예, 구십구 세로 작고하셨는데, 인터넷을 검색해 보다 보니까 이제 명언 중에 들어오는 게, 어, 낚시의 첫 번째 규칙은 물고기가 있, 있는 곳에서 하는 것이고, 두 번째 규칙은 첫 번째 규칙을 잊어먹지 않는 것이다.
네. 네. 아,
워렌 버핏은 그거를 이제 조금 인용했는지, 뭐 첫 번째 규칙은 돈을 잃지 않는 것이고, <laughs> 예.
맞아요. 맞아요. 두 번째는 첫 번째 규칙을 뭐 꼭 지키는 거다. 뭐, 예, 그런 얘기 했었는데.
네, 뭐 어느 분이 먼저 말씀하셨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찰리 멍거 할아버님이 이제 말씀하신 걸 보면, 그러면 지금 물고기가 있는 곳은 어딜까?
음,
결국에는 뭐 돌고 돌아서 결국 지금 사 차 산업혁명 쪽에 있는 게 아닐까요?
음,
네, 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게 워낙 뭐 지금 뭐 양자 컴퓨팅도 있고 뭐 바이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지금 당장 우리가 공부해야 될 거는 에이아이인 것 같고요.
음.
에, 그런 쪽이 잘 돼야 우리나라 또 반도체도 되고 소프트웨어도 조금 더 살아나고 그런 거니까요. 음, 그런 쪽에서 좀 한번 곱씹어 볼 만한 말씀이 아닌가. 한 가지 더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아, 그럼요.
어, 찰리 멍거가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부러움도 없고 원망도 없고 수입을 과소비하지 않고 어려움 속에서도 밝게 지냅니다. 이 간단한 규칙은 삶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라고 말하셨더라고요.
너무 어려운데요.
이런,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돈을 가장 빨리 버는 방법은 천천히 버는 방법이다. 네, 그러니까 사달이 언제 나냐면 돈을 빨리 벌려고 하는 때 저도 스텝이 꼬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내년도에도 뭐 저도 그럴 거고요. 돈을 빨리 벌려고 하, 하는 마음을 조금 내려놓겠습니다.
음.
그러면 오히려 빨리 벌 것 같아요. 반대로.
너무 심오하면서도 어려운 거 아닙니까?
<laughs> 아, 그러니까 우리 특히 젊으신 분들이 좀 마음이 급하잖아요.
네. 인생 한방 약간 이런 느낌이죠.
네, 아, 아, 나이 들어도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아, 근데 내년에는 좀 천천히 가겠다.
좀 어쨌든 뭐 내년뿐만 아니라 천천히 가려고 하는 마음으로 투자에 임하면 오히려 실수가 좀 적지 않을까.
음. 음.
찰리 멍거의 그 좋은 말씀을 조금 교훈 삼아서 화이팅 하시자고요.
아, 참 좋은 말씀이에요. 시장을 매일 참여하다 보면 되게 조급해지거든요.
맞아요.
나도 모르게.
네.
근데 여기서 잠깐 포즈를 취할 때도 있어야 되고 더 의식적으로 천천히 가려고 하는 노력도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도 해주셨고, 또 앞에서는 우리가 큰 물줄기가 어디로 가는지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 물줄기 어디에 물고기가 있는지 그 산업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공부를 더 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도 지적을 해주셨으니까 어, 우리 이천이십사 년에는 물론 매크로 이슈도 물론 중요하겠으나 그거는 사실 뉴스 헤드라인 보면 너무나도 많이 매일매일 나오는 거고, 산업적인 트렌드가 어떻게 가고 어디에서 돈이 창출, 수익이 창출되는지 한번 공부하는 이천이십사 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저 스스로도 다짐을 한번 해봅니다.
네, 네, 그럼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 경제 한번 정리를 하고 이천이십사 년의 주요 포인트들을 짚어보는 첫 번째 시간으로 김한진 박사님과 함께 했는데요. 여러분들에게도 좀 유익한 시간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박사님은 이쯤에서 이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한진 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